네, 바로 가겠습니다. 아, <laughs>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은 사랑하는 손님 방향. 아, 갑니다. 우! 갑니다. 리듬을 탑니다. 박수를 튕기며 three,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이렇게 아 요래 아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두 번씩 남자답게 hey 박력 있게 hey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Express. 아 나나나 라사. 다음은 하이라이트 귀엽고 깜찍하게 I I E R R 느끼하게 돌리고 돌리고 에버레스트 인사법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는 이렇게 요래 come on 아하 사랑과 열정을 손님들에게 아와.
せーの。
見つけたらオマイガルです。ようやく秋らしくなってきましたが、皆さんお元気ですか？イエーイ。はい、新曲エトワルがテレビアニメノブレスのエンディング主題に決定しました。登場するキャラクターもみんなかっこよくて、スケールも大きなアニメになっていますので、ぜひチェックしてみてくださいね。
はい。エトワルは一番星に願いを込めて、その星に守られているようなとても素敵なバラードです。うん、ぜひいっぱい聴いてください。またレイでお会いしましょう。以上、
オマイガルでした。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